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백몽티비 박재현 원장입니다.
백몽티비의 정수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드디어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뭐 임플란트도 이제 얘기를 하자면 너무 종류가 방대하고 이래서 너무 많아서 여러 편으로 나눠서 얘기를 할 건데요.
너무 많죠?
오늘은 첫 번째로 임플란트가 무엇일까요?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임플란트가 뭐죠?
자, 임플란트라고 하는 거는 이게 나온 지가 그래도 좀 됐죠? 그래도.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 막 하기 시작한 지는 한 10년, 15년?
네.
예.
항상 이제 우리 치과에서 가장 어렵기도 하고 이제 골치 아픈 문제가 이의 상실이에요. 이제 치아가 상실됐을 때.
아, 상실. 상실의 시대죠, 지금.
그러면 또 배운 남자니까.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가 이제 조금이라도 뿌리가 남아있고 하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포스트 크라운이랄지 뭐 이런 치료를 통해서 어떻게든 살립니다. 웬만하면 살려줘요, 저희가. 완전히 뿌리까지 이제 망가졌다, 뿌리가 뭐 금이 갔다, 아니면은 사실 이를 빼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잇몸병이죠, 이제.
네.
잇몸병 같은 경우는 만성질환이라서 뭐 어떤 약이나 어떤 치료 하나만으로 이게 완전히 뭐 예전 상태로 돌아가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퇴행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뼈가 점점점 녹아내려가다가 이제 이가 흔들거리기 시작해요. 이제 그 시점이 되면은 거의 대부분은 이제 발치를 해야 됩니다.
네.
이제 발치를 했을 적에 그 공간을 만약 남겨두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아, 쓰러지죠. 환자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치아가 그 자리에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치아는 일생을 걸쳐서 계속 움직이거든요. 앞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앞에 치아가 없게 되면 뒤에 치아가 앞으로 쓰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치아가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교합이 변화되기 시작하죠, 또.
그렇게 하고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 안 그랬는데 앞니가 점점 틀어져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치아가 약간씩 앞으로 계속 끌리시는 거예요.
네. 반드시 이제 이가 상실이 되게 되면 우리는 빠른 시간 내에 그 이제 비어있는 공간을 뭐로든 해결을 해줘야 돼요. 그게 이제 보철일 텐데, 예전엔 어떤 방식으로 이제 했었는지.
예전에는 이제 브릿지를 했죠.
그렇죠.
브릿지라고,
하나가 빠졌을 때는 브릿지. 네.
브릿지라고 하면 이제 양 옆에 있는 치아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씌우는 거죠.
네. 그렇죠.
없는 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씌우게 되는 거가 되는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옆에 멀쩡한 치아를 깎아야 된다.
네. 그렇죠. 그 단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가 우리가 보통 하나가 빠지던 두 개가 빠지던 간에 근육의 힘이 줄진 않아요. 이가 빠졌다고 해서 근육의 힘이 줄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치아가 세 개가 이제 버텨야 될 힘을 하나가 빠짐으로써 두 개가 이제 버텨야 되는 구조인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이제 이 두 개의 치아에 큰 무리가 가겠죠.
좀 더 무리가 가죠.
알아두셔야 될 게 맨 뒤에서 두 번째 있는 어금니가 가장 힘을 많이 받는 아주 중요한 어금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그 어금니가 빠지게 되니까요.
그렇죠.
빠지고 브릿지를 했었었죠.
네, 그렇죠.
네.
이제 브릿지를 하다가 그 앞에 이제 브릿지가 또 망가지면 이제 3개짜리 브릿지를 했다가 4개짜리 브릿지를 하고, 또 이제 예, 그러다가 이제 또 5개짜리 브릿지를 하고, 그러다가 틀니를 하고, 그러고 이제 다 빼면은 완전 틀니를 하게 되고, 지금 하나 빠지면 임플란트 하나 딱 씹으면 끝.
그렇죠. 지금은 이제 거의 금기증인데. 네. 그렇죠. 틀니. 부분 틀니요. 완전 틀니로 이제. 네. 그렇죠. 아주 획기적인 변화죠.
임플란트라는 게 이제 나사를 턱뼈에 심어서 뿌리 역할을 대신하게 하자.
임플란트라고 하는 거는 티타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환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게 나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어서 그냥 우리가 진짜 무슨 벽에다가 나사 박듯이 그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그 임플란트라고 하는 그 동체 그 티타늄 자체가 아예 뼈에 뼈에 완전히 이제 그 재료가 붙는 그 성질을 이용해서 한 몸뚱아리가 딱 돼버리거든요.
붙어요.
뼈랑 이제 이 티타늄하고 그걸 뿌리로 대체를 해서 그 위에 이제 보철을 만드는 형태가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임플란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임플란트라고 되죠. 이제 이 모양을 갖추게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네.
예전에는 진짜 막 이상한 뭐 이렇게 막 돼 있는 것도 사진도 있고 교과서에 봐요.
턱을 관통해서 하기도 했었죠.
예, 여기서 이렇게 뚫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지금은 치아 하나에다가 임플란트 하나를 심는데 예전에는 이거를 이제 못 믿겠는 거예요. 못 믿겠어서 뿌리 개수대로 막 심었기도 하고.
그렇죠. 이 osseointegration에 대한 믿음이 없는 의사조차도 이게 지금 확실하게 이론상 밝혀진 게 아니니까 이 골유착이 제대로 될까, 이게 얼마나 유지될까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사실은.
믿음이 없. 예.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는 굉장히 이제 신뢰도가 높아졌죠.
예. 그렇죠.
저희도 이제 임플란트를 해보면은 거의 웬만하면 붙잖아요.
그죠.
뭐 거의 뭐 300개 중에 뭐 하나 안 붙을까 말까 그 정도 확률인 것 같아요.
예.
임플란트는 티타늄이다. 티타늄이 뼈에 골유착으로 붙는 것이다. 그 다음 중요한 거, 이가 빠졌을 때 바로 대처하십시오. 정말 왜냐면은 진짜 그 하나 빠진 거, 사실 치아 하나 빠진다고 해서 그렇게 뭐 불편하지 않거든요. 또 식사 다 하거든요.
예.
이가 아니면 잇몸으로 하고. 근데 이제 그 결과가 한 2년 3년 있다가 오시게 되면은 그 주변에 있는 치아들을 다 건드려야 돼요. 내려와 있는 치아는 깎아서 씌워야 되고, 넘어져 있는 건 교정으로 세워야 되고, 이 치아 하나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환자분들이 뭐 치료비도 더 들고 굉장히 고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반드시 이제 이가 하나가 빠지게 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환자분들이 궁금한 건 그걸 거예요. 국산 임플란트, 외산 임플란트가 있는데 뭐가 다르냐?
회사. 솔직히 심어본 입장에서 심어보면
좋아요. <laughs>